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 십칠 라운드 초반 노팅엄 포레스트를 꺾으며 승리 기세를 되찾았다. 십육 일 새벽 노팅엄 포레스트와 토트넘의 프리미어리그 십칠 라운드 경기 초반부터 승격이 뛰어난 원정팀은 경기 초반부터 공격 의지를 숨기지 않았다. 그것은 모두 런던 대표에게 속한 첫 번째 위험한 기회에서 즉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홈팀 노팅엄은 골문 앞에서 탄탄한 수비를 만들어내며 만만한 상대가 아니라는 점을 보여줬고 이로 인해 토트넘의 기회가 잇따라 놓치는 중대한 상황이 발생했다. 하지만 팬들이 전반전 무승부를 생각했을 때 토트넘은 히샬리송의 활약에 힘입어 연장 후반 선제골을 터뜨렸고 전반전 역시 팀의 우위로 끝났다. 후반 들어 노팅엄 포레스트는 그들의 조정으로 눈에 띄는 기회들을 다수 만들어내며 후반전의 상승세를 보였다. 물론 원정팀은 약간의 어려움을 겪었지만 여전히 굳건히 버텼고 심지어 상대가 골문에 공을 넣었을 때 동점골을 맞았지만 다행히 바이를 거부했습니다. 골을 세이브한 토트넘은 후반 육십오 분 데얀 쿨루세프스키가 상대 실수를 틈타 골을 터뜨려 이 영으로 동점을 만드는 역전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여기에서의 전투도 예정된 것으로 간주됩니다. 토트넘은 이후 몇 분 동안 레드카드를 받고 열 명이 함께 경기했지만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 때까지 남은 경기까지 굳건히 버티며 이 영 승리를 유지했다.